23, 4학년. 나는 대학생이면서 취준생이다. 생일? 뭐 내년엔 웃으면서 보낼 거니까. 벌써 다 취직이 된 건가?
목 안 말라요?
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 근데 나 빨리 먹고 가야 돼.
와, 정말 열심히 산다. 누나, 오늘 저녁에 우리 마지막 모임이잖아요.
나 가야 돼.
어? 에?
나 간다.
아니 누나 같이 가요!
조교님, 파일함은 전부 다 정리했고요. 그때 말씀하신 자료는 여기에 준비해놨습니다.
이야, 이걸 벌써 다 해놓은 거야?
아, 그리고 이거는 시간이 나서.
아, 그래? 이거는 안 해도 되는데. 나 결제 좀 하고 올 테니까 우편도 좀 정리 좀 해줘.
아, 네. 학생 지원팀이죠. 교내 장학금 결과 발표가 오늘까지인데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서요.
잠시만요. 아, 아마 오늘 중으로 개별 문자 갈 거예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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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 안 해?
아, 어서 오세요.
담배도 하나 줘. 파라 라이트.
아쿠아 5요?
어.
봉투 필요하세요?
어.
봉투값 20원 추가해서 8,620원입니다.
뭐 봉투값?
아, 봉투로 가져가시면 의무적으로 내야 되세요.
아니 다른 데선 안 받던데 뭔 소리야?
법적으로 정해져 있어서요.
아이 재수없게. 이씨. 잔돈은 너 해.
아, 저 아저씨 진짜 예의 없네. 요즘 시대 아날로그도 아니고 무슨 현금을 들고 다녀. 저 누나, 오늘 우리 마지막 팀플이잖아요. 그 전에 시간 되면 잠깐.
너 뭐 살 거 있어?
네?
없으면 가줄래?
네.
엄마? 도서관이라 못 받았어. 아, 장학금 받았어.
도대체 이 터널의 끝은 어디인 걸까? 끝이 오기는 하는 걸까? 근데 엄마, 나 오늘 생일인 건 몰랐어? 축하한다고 말 한마디만 해주지 그랬어. 나 오늘 진짜 힘든데.
My fate just knocked my door with you. My knees fall down into the floor. I wanna shout I wasn't ready.
땅땅.
짠!
우와!
우와!
아니 주인공이야 뭐야?
아, 이거 드세요.
뭐예요?
와.
나 아메리카노는 못 마시는데.
내가 그럴 줄 알고 이것저것 사왔지. <laughs> 나는 아메리카노.
오. 그럼 나는 딸기 스무디.
난 딴 거 마실게.
아니 초코 좋아하지 않아요?
어제 많이 먹어서.
쟤는 뭐하냐?
아무것도 몰라요.
음료나 드세요. 아이고 참, 아이고. 누구는 뭐, 아이고 참.
봤어? 봤어?
난 아무것도 못 봤어.
야, 그 단톡에 나중에 계좌 올릴 거니까 돈 보내라. 이거 다 사주는 거 아니야.
아, 뭐 계좌야
에이, 아,
알겠지?
사주지.
쪼잔해, 쪼잔해, 쪼잔해. 아,
쪼잔해. 남자 아니다.
야, 다
에이.
남자 아니다.
보내라. 나 다 체크할 거니까.
어? 아유, 뭐 사장님. 그럼 이제 진짜 다 한 건가? 아, 난 언제 생겨 남자친구. 나만 없어. 짜증나.
이상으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바탕으로 저는 새로운 성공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. 도와주시겠습니까? 그러면 뭐 제가 여기서 춤이라도 춰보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면 활짝 웃으면서 도와주겠다고 해주십시오. <laughs> 웃었다. 웃은 거죠? 아, 내가 진짜 잘할게요. 제발, 어? 나 이렇게 PPT까지 준비했는데 어떻게 안 될까?
밥 먹을래? 밥? 내가 사.
근데 근데 흰 색깔 이걸 사고 싶어.
너무 근데 금방
난 일본밖에 안 먹어.
아니야.
너무 금방
근데 예쁘긴
나 잠깐만. 여보세요? 제가 윤지인데요. 네? 아, 정말요? 알겠습니다.
언니, 무슨 일 있어요?
나 최종 면접 본 거 전화 왔네. 나 진짜 어떡하지? 나 합격했어.
진짜로?
진짜요?
뭐야? 야, 붙었으면 전화를 이렇게 하면 깜짝 놀랐어.
어, 뭐야?
아니, 막 전화를 이렇게 받는데 떨어진 줄 알지.
아, 나 떨어진 줄 알았어.
와. 야, 축하기념.
가자.
마돌세, 마돌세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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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내가
가자, 가자.
야, 조심해라. 야, 빨리 빨리 빨리.
나 오늘 비싼 거 먹을 거야.
조심하고. 야, 너 진짜 축하한다. 야, 진짜. 근데 될 거라 했잖아.
아니지. 그건 진짜 하기 싫어.
네, 오빠 노래 불러주세요.
맞아, 노래 불러줘.
맞아. 오빠 노래 잘 부른다는 소리 제가 들었어요.
그 제목 뭐였지? 아까
비바람이 치는 바다.
비바람이 치던 바다. 잔잔해져.
근데 이게 노래가 그렇게 밝은데 비바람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고?
잔바람.
찬바람?
잔바람.
비바람이 부는 바다 맞는데?
몰라, 난 몰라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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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.
자,
하나, 둘, 셋, 넷.
그러니까 무슨 노래인데?
아니, 내가 들어가면 늦어도 알아서 기어 들어와.
아, 기어서? 기어까지?
꼭 기어
기어 들어오라고.
알겠어.
아, 시작을 해 먼저.
야, 네, 시작.
My door
시작.
with you.
둘, 셋, 넷.
My knees fall down into the floor. I wanna shout, I wasn't ready, but in the end, it's all on me.
It felt too fast and yet so slow. I was too young to watch you grow. Only when it's dark enough can you see the stars. I will love you forever too.